안녕하십니까. 경태지의 와인미라클 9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이마트에서 판매되는 와인들을 위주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이제 홈플러스에서 판매되는 와인들을 위주로 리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홈플러스 점포보다는 이마트가 저희 동네에서도 좀 가깝고, 그 다음에 좀 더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마트에도 굉장히 좋은 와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마트의 와인들을 이제 절대로 2만 원이 넘어서는 안 되고, 15,000원도 우리한테는 비싸다. 그러니까 한 병에 15,000원 무조건 미만의 와인들을 위주로 이마트 와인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도 역시 마스크맨을 모셨습니다. 게스트로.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시네요.
<laughs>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와인은 La Belle 테라스라는 프랑스 와인이고요. 화이트 와인이고 2009년산이에요. La Belle 테라스 2009년 품종은 샤르도네입니다. 프랑스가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남쪽에 랑그독 루시옹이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굉장히 그 와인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죠. 그 랑그독 루시옹 지역에서 나는 샤르도네 품종의 화이트 와인이고, 이마트에서 판매가, 정가가 15,000원인 것 같아요. 제가 15,000원 주고 사왔고요. 블로그 게시판들을 막 이렇게 좀 보니까, 블로그 같은 거 좀 보니까 검색을 해보니 11,500원에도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또 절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15,000원 이하의 와인은 또 저희가 다룰 예정이 당분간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와인을 한번 드셔보시면서, 이게 보니까 라벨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아,
예, 그림으로 그려진 이 라벨 보이시죠? 네.
예.
굉장히 그림을 참 예쁘게 그린 것 같아요.
특이하네요.
예.
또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샤도네네요.
네.
제가 샤도네를 매우 좋아하거든요.
아, 샤르도네를 좋아하세요?
예.
왜요?
제가 처음 먹은 와인이 샤도네였어요.
아, 그렇군요. 제가,
그다음부터 아는 척 하려고 샤도네만 먹었죠.
아, 그래요? 샤르도네라는 품종은 프랑스 부르고뉴가 원산지인데, 가장 많은 팬을 갖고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고, 화이트 와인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어떤 느낌이 있냐면 저한테는 좀 뭐랄까 굉장히 변화무쌍한 품종이다. 그러니까 이제 샤르도네의 전형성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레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샤르도네 와인에 한번 꽂히면 굉장히 오랫동안 샤르도네를 드셔야 되는 뭐 그런 마력의 품종의 와인이 있다.
예. 예. 전 아주 제 여태까지 먹어본 와인의 한 90%가 샤도네예요.
뭐. 아, 그렇군요.
예.
굉장히 많은 와인을 많은 와인을 드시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먹어본 걸 보면 대부분 다 샤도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이게 사실 저는 마스크맨을 섭외를 할 때 와인을 잘 모르시는 분으로 알고 섭외를 했었는데, 굉장히 이렇게 점점 더 이렇게 실체가 드러나시는 것 같습니다.
잘 몰라요. 아니, 예.
예.
아, 오랜만에 먹네요, 샤도네를.
굉장히 저렴한 방송. 아, 그래요? 네.
샤도네에 얽힌 일화가 하나가 있어.
아, 뭔데요?
예? 아까 제가 와인을 잘 모르던 시절에 외국에서 와인을 시켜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그때 무슨 이게 품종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 뒤에 보니까 샤도네라고 써 있는데 처음 본 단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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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그래서 직원한테 예, 저걸 어떻게 읽을 줄 모르니까 카도네를 달라고 그랬어요.
예, 샤르도네로 써져 있네요. 네. 네. 카도네.
그때 걔가 가져왔어. 그 다음부터 가져온 게 문제죠.
오.
그 다음부터 한 6개월을 카도네라고 시켰으니까.
아, 아, 카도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샤도네 그러더라고요.
네.
아, 내가 잘못 <laughs> 여태까지.
아, 아, 일본 만화 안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일본 만화에 보면은 건담이라고 있어요.
예.
그 건담에 샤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샤가 영어로 이 샤르도네 앞에 있는 샤입니다.
알죠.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읽을 수 있어요. 네.
아,
자, 일단 와인 한번 드셔보시고요.
어우, 어우, 냄새 좋네요.
이 샤르도네 품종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음,
굉장히 컬러가 노랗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벌꿀 향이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이게요.
네.
여태까지 먹어본 샤도네하고 맛이 완전 다르네요.
그래요?
예, 완전 달라요.
이거 맛있는데? 네. 복숭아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이게 뭘 섞었나 봐.
네, 아, 그래요?
달라요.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샤도네하고 맛이 달라요.
저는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비슷하긴 한데 뭐가 다르지?
일반적인, 예, 전형적인 샤르도네 같아요.
뭔가 달라.
아, 그래요?
예.
제가 잔을 깨끗하게 안 씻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음.
아, 농담입니다. 이건 농담이에요.
아니면 내가 오늘 이빨을 안 닦고 왔나?
<laughs> 예. <laughs>
아니, 맛이 완전 다르네. 예.
이 샤르도네라는 품종은 되게 국제적인 품종이고 화이트 와인 중에서 가장 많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품종이에요.
예.
그러니까 화이트 와인에 제일 많은 이제 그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 샤르도네 품종이고, 그 다음 샤르도네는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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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양조 방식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려야 되는데, 이 양조 방식에서 이 유산 발효를 하냐 안 하냐, 아니면은 스테인리스 통에 숙성을 했냐, 아니면 오크통에서 숙성했냐, 또는 발효 자체를 오크통에서 했냐, 아니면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에서 했냐에 따라서 굉장히 스타일이 달라지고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되게 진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굉장히 풍부하고 진하고 끈적끈적한,
이게 진해요, 지금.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샤도네는 맑았거든요?
가격치고는 진하네요. 예. 아, 그래요?
맑은 느낌이 있었어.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씹히는 느낌이 있네요.
네.
나는 이상하게.
그래요. 예, 제가 잔을 잘 깨끗하게 안 닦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이 샤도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굉장히 칼라가 이렇게 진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뇽 블랑이나 아니면은 뭐 비오니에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까지 이렇게 황금색 칼라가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통 진짜 화이트면은 예를 들어 좀 어릴수록 와인이 좀 녹색에 가까운 그런 약간 라임 빛깔의 굉장히 밝은 칼라인데, 그래서 화이트 와인이라는 얘기를 듣는 건데요. 얘는 화이트 와인이 아니고 옐로우 와인이에요. 완전히 노란색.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약간 굉장히 황금빛에 노란빛이 나고, 이런 샤도네가 또 맛이 괜찮죠. 그리고 또 굉장히 이렇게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 제가 최근에 마신 이 동가격대에 있는 샤르도네 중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음, 음. 어, 이게 매력적인 맛이 나네요.
네. 네. 라벨처럼 굉장히, 라벨에 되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이제 그 테라스가 이제 있는데, 여기 La Belle Terrasse, 프랑스어로 되게 아름다운 테라스라는 뜻이죠.
음, 예, 예.
네, 제가 프랑스 사진 검색, 예.
근데요, 제가 알았다. 뭐 먹으면서 알았어요.
네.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샤도네가 굉장히 쌉쌀했거든요.
네.
얘가 안 쌉쌀해. 뭐가 다른가 계속 고민을 했더니,
비쌀수록 이게 쌉쌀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난 싼 와인만 먹었다는 그 얘기인가 보다. 그쵸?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싸지만 가성비, 그러니까 가격대 성능비가 좋은 만족도가 높은 와인이 있고, 그다음에 싸지만 가격대가 별로 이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가격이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와인들이 있는데, 이 와인은 싸지만 가격대 만족도, 가성비가 좀 뛰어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아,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약간 유질감도 있고요.
예, 예, 예.
이게 뭐 쿠키랄지 약간 달콤한 이제 케이크나, 예, 아니면 그런 것들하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예. 그래요? 음. 내가 한번, 제가, 얘가 제가 얼마 전에 북해도를 다녀왔는데요.
오, 이게 뭔가요? 아, 어쩐지 그래서 안 계셨군요. 전화도 안 받고 그래가지고 내가 돈을 빌려준 적이 없는데 왜 연락이 안 되지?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갖고 요즘 북해도에서 최고로 저기 핫한 과자래요.
그러니까 예, 네. 아, 북해도는 후쿠시마하고 많이 떨어져 있는 동네죠?
예, 아니요, 뭐, 예.
네. <laughs> 농담입니다.
그래갖고 아무튼 요즘 이게 인기가 좋다고 그래서 사왔어요.
콘 초콜릿. 네.
그래갖고 이거를 한번 와인하고 먹어보려고 제가, 예, 해서 가져왔고요.
네. 네.
여기 이쪽 피디님 것도 하나 해서 요거랑 먹으면 한번 맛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왠지 모르게.
네. 한번 먹어볼까요? 되게,
예, 저도, 예, 한번 드셔보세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예,
보시고 계십니까? 어휴, 네.
맛있다.
그냥 뻥튀기 과자를, 그러니까 화이트 초콜릿에 살짝 코팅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와인하고 먹으니까 맛있어요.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그쵸?
야, 이거 와인하고 정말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죠, 이거. 음,
이게 맛있는 음식도 맛있는 안주하고 먹으면 정말 많이 맛있어요.
음, 네,
이거 진짜 끝내준, 이 버터의 느낌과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이 고소한 이 옥수수의 느낌. 그러니까 구운 옥수수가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이게 혀 끝에서 그 버터맛 같은 그런 느낌이 도네.
예. 아, 이거 어떡하죠? 막 게시판에 이거 왜 이런 걸 이렇게 구할 수도 없는 이런 과자를 갖고 와서 이렇게 그럴까요?
음, 음. 수입해서 파세요. 어. <laughs>
괜찮다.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먹으면서 술과 음식을 먹으면서 진행하는 방송이 바로 저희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부러우시면 저기 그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트위터 또는 네이버 블로그 뭐 굉장히 많은 그 덧글이나 뭐 그런 걸로 참가 신청해 주세요. 저한테 쪽지로 보내주시고 페이스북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 드릴 겁니다. 언제 언제 촬영하니까.
그러면 제 자리를 차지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셋이 하는 건가요?
아, 뭐 같이 해도 되고 아니요. 아유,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절대 잘릴 수가 없죠. 예. 게시판에 뭐 어떤 나쁜 내용이 올라와도 저희 절대 자르지 않습니다.
음.
예.
네, 아무튼 이게 이마트에서 사셨다고요.
네, 이마트에서 이거
그러면 저희가 여태까지 이마트 와인을 한 적이 없잖아요.
아니요.
있었나?
그러니까 홈플러스에서 샀다 뿐이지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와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홈플러스 와인만 거기서 사오다가 오늘 뭐 특별히 이마트에서 사와서 가져온 와인이 홈플러스 안 판다던가 이런 건 아닌 거죠.
네. 이거는
음,
신세계 L&B라고요.
예, 예.
수입을 거기서 했어요. 신세계 L&B라고.
아, 그러면 이마트에서만 팔겠네.
그렇죠. 이마트하고 신세계 백화점에서 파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 신세계 L&B는 이 신세계와 이마트가 자기네 유통 체인에서 이 와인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laughs> 만든 판매 수입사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그 와인바나, 제가 뭐 현재 와인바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사장인데요. 근데 와인바나 아니면은 뭐 레스토랑 같은 데서 이 와인 거래하고 싶다, 우리한테 공급을 해달라 해도 안 팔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식점 주점 판매 불가라고 이렇게 가정용으로 써져 있는데 이걸 갖다가 파는 거 불법이거든요.
아, 음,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유흥 주점용이라고 이제 돼 있는 거를 우리한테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공급을 안 해줘요.
예, 예. 음, 아,
그래서 근데 홈플러스는 마찬가지예요. 홈플러스도 자기 자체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화를 해서 몇 가지 좋은 와인이 있으니까 그거 좀 우리한테 좀 주세요. 뭐 우리 와인바에서 좀 다루고 싶어요. 막 그랬는데 안 된답니다.
아, 그러면 그런 데서 사 먹어서 마음에 드는 와인이 있는데 내가 어느 날 뭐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파스타와 함께 먹고 싶다.
네. 좀 더 드릴까요? 네. 네.
그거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사실 법적으로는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이 와인을 사서 들고 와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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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고 가서 세팅비 내고 그렇게는 먹을 그것도 법에 걸린다는 거죠, 원래는.
네. 원래는 이게 법적으로 좀 안 되는데 뭐 요즘 다들 하고 있으니까 뭐 근데 이거에 대한 법 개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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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법으로 소위 세팅비라고 하는 corkage라고 하는데요.
음, 예, 예.
Cork charge 또는 corkage라고 하는데 그거를 법적으로 뭐 받게끔 하던가 아니면 뭐 아예 뭐 법이 지금 금지니까 아예 못하게 하거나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이 부분이 좀 명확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제 좀 법적으로 좀 어떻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마트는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좀 본부에서 이 각 점포들을 굉장히 이렇게 좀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대신에 이제 점포 나름대로 좀 자율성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 와인이 이마트가 맞나요? 저희 홈플러스가 맞나요?
그거는 적절한 건 아닌 게 점포마다 틀려요.
점포마다 다른가? 음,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게 홈플러스는 자체 상품이 되게 많기 때문에 자체 상품이 많아서 그러니까 조금씩이라도 다 그래도 갖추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근데 이마트는 어떤 데 가면 매장이 너무 작아서 와인 매장이 너무 작고 또 어떤 데 가면 뭐 너무 크고 너무 잘 돼 있고 또 어떤 데 가면 신기한 와인들이 막 들어와 있고 어떤 데 가면 그 와인을 구할 수 없고 막 그런 게 좀 있어요.
예, 예. 음.
이마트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근데 그런 것들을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한가? 어떤 와인이 있다, 없다, 뭐 이런 거예요?
그게 제가 이마트 홈페이지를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이마트에서 그런 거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듣고 있나 이마트? 자, 이런 거 해주면 네?
네. 되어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안 돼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제가 그거는 안 돼. 제가 확인 안 해봐서 확인해보고 제가 밑에 자막으로 제가 이렇게 트레일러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제가 편집을 제가 하니까요.
예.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사실관계는 제가 확인해서 이제 올려드리고, 자, 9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